지금부터 찍어야 되는 거야?
찍어도 돼.
아, 나 이쁘게 입고 올 걸.
이쁘게 입고 오는 건 기본이지.
그 정도면 이쁘지 뭐.
아, 그래?
빨간 스카프도 좀 새콤하고.
이렇게 찍는 건 찍어야 되고.
저 찍어주세요. 가실성당.
아, 가시성당에만 찍는구나.
아, 그거 하나.
자, 내 것도. 아,
이것도 스테인드글라스가 있네.
여기 참 좋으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가실성당 이렇게 예쁜지 몰랐습니다.
네.
이제 슬슬 이제 땀나기 시작하네.
덥다. 소나무 멋있어.
아유, 어깨 아프다. <laughs>
어깨? 허리를 꽉 졸라매.
졸랐어.
어서 오세요.
아유, 좋습니다.
네.
안 힘들어요.
여기 학학거리는 거 녹음 다 돼.
안 힘들어요.
<laughs> 쌕쌕거려. 응, 가쁜 숨을 몰아쉬고.
이쁜 사람 옆에서 지금 내가 손해인데. <laughs> 참 이게 먼 데까지 오셨습니다.
네,
너무 좋은 길이죠?
네.
아우, 이 풍경.
이렇게 뒤늦게 합류하게 돼서 너무 좋아요.
아, 이 풍경, 와우.
오늘만 같아라. 가을 속으로.
자, 찍고 자기 저 걸어와. 내가 찍어줄게.
일단 이게 걸어 있어봐.
걸어. 아이, 괜히 이쁘게 찍어야지. 아, 좋습니다.
아, 좋다.
아, 이게
여기서 돈 여기다 넣고 꺼내서 먹는 거야.
어머, 이게 뭐 캠핑도 하나 봐?
여기 이렇게 불도 있고, 응? 커피포트도 있고, 커피포트도 있고, 여기서 이제 커피 1,000원.
신발 신고 올라가도 돼? 응.
<laughs>
여기다 먹고 여기다 돈 넣고 가는 거야?
여기다 돈통 있는 거야.
응. 막걸리, 하드, 맥주.
물도 있고.
주사라고 그러는 게 이거 주는 게 아닌데.
그냥 신경을 쓰면 되고 그냥 다니는 게 좋아.
맞아.
뭘 신경 써. 내가
우리 아들한테
아, 맞다.
맞아, 이거 있어.
여행 아줌마하고 카페 중인데 여행방으로 돌려버렸어.
그래가지고.
이건 서서 타야 되는 거잖아.
<laughs> 서서
이거 봐봐. 너 봐, 너 봐.
스틱을 치고 해봐.
스틱 내려놔.
스틱 안 되지.
내려놔.
스틱을 내려놓.
이렇게 하라고?
아니, 아니.
아니지, 다리 하나는.
바로
이렇게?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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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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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안 돼.
자, 자, 자.
내가 해볼게. 나와, 나와, 나와.
야, 너
얘 너 안 되겠다.
또 넘어질라고?
자, 자, 자.
<laughs> 해봐, 해봐, 해봐. 아니, 안만 해도 불안한데.
나?
응.
자,
나?
응.
나 괜찮아.
어머, 이지 마. 어머머머.
아유, 나 잘한다니까.
잘하네, 정말 잘하네.
와. 와.
아이고야.
이렇게 하는 거야.
나도 이렇게 하나 찍어봐.
자, 아니, 여기서부터 해야 돼, 여기서부터. 이게 찍었다니까.
아, 응.
이게 있잖아, 이렇게 하고.
아, 일단 다리를 들어야 된다.
응.
아, 그거 제발, 제발, 제발.
그만, 그만, 그만. 빨리.
그게 한 응.
스텝이 꼬이면 그래. 아유, 너무 많아, 짐이. 카메라 빼야 돼.
아이고.
아유, 저. 이것도 빼.
많이 오잖아.
추워진다. 응?
이제 유령들이 생겼네. <laughs> 와, 이제 나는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와, 잘하십니다.
가면서도 잘하시네. 그래도 맥주 한 잔 먹었다고 흥이 났네. 어? 저런 것도 타보고?
들어가. 저기가 카페야.
여기?
응.
아니 뭐 그냥 체킹 하자는데?
아니, 이게 저 집에 가서 먼저 얘기하고 우리 도착했으니까 몇 시에 밥 준비해달라고 말하고. 안녕하세요.
네 분 아니에요?
4명.
근데 우리 아 이렇게 해서 네 분.
응, 응.
우리 식사 다 차려놓으면
그럼 우리 밥 먹고 저기 올라갈까요? 아니면 가서 저거 안 해도 될까요?
식사하고 올라가.
미리?
거기 몇 시까지 가세요?
그건 모르겠어요. 하여튼 오늘 예약해놨거든요.
그래 식사하시고 올라가시면 되잖아요.
그럴까요?
예.
오, 이게 고구마인가 봐. 아, 이게 럼밥이로구나.
손 닦으시려면은 저기 가서 닦으셔도 되고요. 여기 뭐 물티슈 그 물 닦으셔도
아, 이건 뭘 넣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안에 뭘 넣었어요? 뭐가 야채가 스핀인데?
버섯이에요.
아.
이거에다 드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네.
했어요.